3경기 1쿼터.
해, 업무 줘, 업무 줘. 해.
뒤에 뒤에. 예. Referee referee.
코프리 코프리.
에이스야, 에이스.
어깨로 잡아.
뭐
오.
그 와중에 패스를?
가, 가, 뛰어나가.
한성대 블락.
진짜 열받는다.
좀 괜찮아요?
4점.
오래 갈
아, 좋아.
상민이 형이 났어요?
응, 상민이 형.
뭐야 뭐야.
재상이 형 이거 아니지?
3점 3점.
네, 맞아 맞아.
왜
아까 2점이었어요.
누가 넣었어? 아무도 안 넣었어.
아, 그래?
어.
아무도 안 넣었어.
어.
아이.
제발 제발 제발. 초반에 무너지면 안 돼.
야, 오늘 다 올린다. 오늘 다 올리게 생겼다.
뭐야, 에너지가 왜 이래?
형 안 들어갔어. 형이 들어가야 돼.
와! 야, 에너지 좀 올려봐. 너 보면 역시 열이 올라 있어 나는.
연료 연료 연료.
뭐가?
어? 이거 간다고? 뱅크 아니면 못 쏘는 사람.
아니야, 웃고 있어.
장애인 씨시래.
저런 날도 있어야지.
안 돼, 안 돼. 정신 차려.
농구하는 사람들 다 그 재미로 하는 건데 뭐. 하루 하루 이렇게 잘 들어가고.
잘하는 거.
야, 초반에 벌어지면 안 돼.
아비.
누구 파울?
형 누구 파울이야? 아, 성근이.
쟤 수비 하나 해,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수비 하나 해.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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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반에 바짝 초반에 바짝. 그치. 그치.
오.
이러면 끝났어.
이거는 one more 에이스. One more 에이스.
자꾸 저거 때려 맞으면 안 되는데. 아, 나도 진짜 8쿼터는 못 뛰겠다 이제.
네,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 <laughs> 제
뭐 이상한 거야 여기는.
누구냐?
제가 용이 아까 전데
이번 거 넣어야 된다. 이번 거 중요하다. 여기서 3점 때려 맞으면 끝나지.
안 막죠?
그래.
그치. 됐어.
제비 해야 돼.
쏴봐. 어, 그래.
튕겼다. 그렇지. 아,
제.
와.
공을 딱 맞춘다고 재범이 형.
하나, 수비 하나만 더 해. 수비 하나만 더.
어휴.
그치. 자, 이번 거 넣어야 된다. 중요하다.
됐다.
제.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역시 영주 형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구만.
아, 영주 형이 요즘 엄청 잘하네.
영주 형이 짱이야.
어, 엄청 잘해. 자기가 뭘 해야 되는지 확실히 아신 것 같아.
봐봐, 영주 형이 저런 거 제어한다고. <laughs> 저런 거 못하게 제어한다고.
짧아.
밟았어, 밟았어. 오늘 많이 믿네.
우와!
13, 8, 13, 8.
오케이, 다음 주부터 없음.
다 세고 있어 그거를?
네, 동영이 형은 다 세줘요.
그래?
네, 다들 다 세주고 있어요 지금.
야, 씨. 8 NBA급이야, 지금.
야, 13, 8이면 거의 커리 아니야?
<laughs> 진짜.
허리죠.
와, 나이스. 아, 패스 좋았네.
네, 아닌데?
아,
안
혁인이 레이업.
빨간색, 왜 빨간색 이렇게 에너지가 없냐, 이게.
돼. 정신 차려.
좀.
이기고자 하는 의지가 없어.
맞아, 맞아.
노인정 레이커스. 종현이 빼고 다 40대. <laughs>
아, 전발.
어?
다음 주까지 또 해야 되겠구만.
나이스!
오, 됐다. 와, 나이스 종현이. 와, 씨, 타이밍 뺐어. 와!
우와! 아.
제비. 제일런 브라운 모드.
리듬이 이상해. 아, 신기해.
공을 놓으면 안 되는 타이밍에 놓고 공을 놔야 되는 타이밍에 안 놓고.
음.
나이스.
재상이 형.
이게 원래 좀 더 빨라야 되는데 이 배가 그 리듬이 있는 거야. 너무 야 돼버려. 들어갈 때. 아, 그치 그치. 슬로우 다운. 그치 그치. 아무도 모르는 리듬이야.
복근에서 나오는구나. 코어에서 나오는구나. 됐다. 야, 종현이 저건 편하지.
좋아. 아, 하나만 더 막아보자. 완전 힘들어.
아, 종현이 부럽다.
딩동댕동.
젊어 보여. 너랑 동갑인가?
누구요?
종현이?
네.
예.
나이스! 맛집이다. 업무해.
와우.
제. 아이 좋다.
오.
아, 까비.
까비 까비.
와, 역시. <laughs> 원무형 팔. 와, 역시. 리듬 파괴자.
원모를 제껴버리는 재범의 리듬.
그러니까. 근데 그렇다고 원모형이 수비를 잘하는 편 <laughs> 충분히 제낄 수 있는.
아우, 그치, 다 불린다.
Korean step.
제 됐다 됐다.
와, 3점 잘 든다.
3점이에요.
어.
3점 3점.
4점. 많이 나.
Unknown에서 코리안 스텝 다 불면 농구 못할 사람 엄청 많아.
근데 안 하는 게 좋아.
맞아.
KBL 안 불기는 하더라. 안 불긴 하는데 안 하는 게 좋아.
그래도 KBL은 프로인데 안 불던데 진짜.
안 불. 그러니까 딴 데 해외 나가면 다 불리잖아.
그냥 보면 되게 딱 봐도 그냥 난 거슬리던데. 그냥 그 스텝 자체가 뭔가 불편해.
그죠. 투둑 하는 게.
역시 잘했다 재범.
자유투 자유투. 아니 자유투 맞아요.
없던 일로 해.
자유투 맞아.
없던 일로 해. 없던 일로 해줘. 끝났어, 끝났어.
아니 아니 끝났어요. 끝났어.
없던 일로 해줘. 이기고자 하는 에너지가 없는데?
남아있어? 이기고자 하는 에너지?
아니 없어요 없어요.
또 뛸 수 있어?
가보자. 가보자.
대박 한 번만 쉴게. 내가 지난주에 나한테 누나한테 연락 왔던데 뭐 인수인계 하려고 뭐 어디 뭐 단체방에서 단체방 확대하고 뭐하고
아, 아, 팀방 팀장.
운동 그러니까 농구 나오는 게 옛날 같지 않대.
아, 농구 나오는 게.
어.
아, 그러니까 요새 우남이 형,
요즘에 뭐 캠핑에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나오는 게 옛날 같지 않다.
우남이 형 거의 한 4주 이상 빠져가지고 왜 이렇게 빠지시나 했어.
그래서 혹시 물어봤지. 너 뭐 기분 나쁜 거 있냐? 그랬더니 그런 건 아닌데 나오는 게 옛날 같지 않다.
그 무슨 말이야?
모르겠어.